카카오 주가의 흐름을 일봉 차트 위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중순 주가는 삼만 이천오백오십 원에서 마침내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 직전 몇 달간 주가는 계속 내려오면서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모두 하향 기울기를 유지했고 거래량 역시 이전 평균 대비 이십 퍼센트가량 줄어들면서 매수세가 뚝 끊긴 모습이었죠. 알에스아이는 삼십 선 부근으로 내려앉아 과매도 상태를 알렸지만 스토캐스틱은 이미 이십 이하 과매도 권역에서 반등 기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두 지표의 다소 상반된 움직임은 추세가 바뀔 수도 있겠다는 신호로 곧이어 십일월 말부터 서서히 하락폭이 줄어들며 저점이 엇비슷한 수준에서 몇 번 확인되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십이월 초 배당락 효과로 인해 일시적인 하락이 추가로 관측되었고 주가는 한때 삼만 사천 원 부근까지 내려왔으나 곧바로 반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이 삼만 사천오백 원 선에서 지지 역할을 했고 주가는 밴드 안쪽으로 들어와 안정권에 머물렀습니다. 며칠 동안 박스권 움직임이 계속된 뒤 십이월 중순이 되자 오 일 이동평균선이 이십일 선 위로 올라서며 소형 골든크로스를 형성했습니다. 동시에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음에서 양으로 넘어가며 상승 모멘텀이 전환됐음을 알렸고 알에스아이도 사십 선을 넘어서 중립권으로 복귀했습니다. 주가는 십이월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사흘간 연속으로 강한 양봉을 그리면서 거래량이 평소 평균 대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 날들을 전후해 삼만 오천 원대 중반에서 사만 이천 원대 후반까지 단숨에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타나 첫 번째 랠리가 열렸음을 확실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십이월 말이 다가오자 과열 구간을 소화하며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주가는 연초의 급등분을 내려놓고 사만 칠천 원대 중후반에서 사만 사천 원대 초반까지 조정을 받았고 엠에이씨디 시그널선과 히스토그램의 간격이 좁아지며 모멘텀 약화를 시사했습니다. 알에스아이 역시 칠십 선 근처에서 오십 선 부근으로 내려오며 과열권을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은 평균 이하로 줄어들며 조정 국면이 크게 길어지진 않았습니다. 이때 확인된 사만 삼천오백 원 선은 피보나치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되돌림 구간과 거의 일치했고 실제로 이 지점을 터치한 뒤 주가는 빠르게 반등세를 회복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중순, 특히 일월 십오 일에는 일간 거래량이 평소 대비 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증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주가는 사만 사천 원대 후반에서 오만 이천 원대 초반으로 약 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육십 선을 넘어섰지만 과매수권인 칠십 선을 넘어서진 않았고 스토캐스틱은 구십 선 직전에서 머무르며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양의 폭을 더욱 키우며 강한 매수 압력을 가리켰고, 이동평균선은 이십일선이 육십일선 위로 올라서면서 중기 정배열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로써 두 번째 랠리가 본격화되었고 주가는 오만 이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까지 추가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월 초가 되자 아이티 업황과 거시 경제 변수에 대한 우려가 다시 부각되며 일시적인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월 오일에는 장대 음봉과 함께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했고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이 양에서 음으로 전환되며 소형 데드크로스를 연출했습니다. 알에스아이도 오십오 선 아래로 하락하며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고 주가는 오만 팔천 원대에서 사만 칠천 원 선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이전 랠리의 바닥 부근, 즉 오십 일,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영역과 거의 일치했기에 조정이 이례적으로 길어지진 않았습니다. 이월 중순 이후에는 지지받은 사만 팔천 원대에서 횡보하며 추가 랠리를 위한 에너지를 비축했습니다. 삼월 초 카카오의 사 분기 실적 전망이 기대를 웃돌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다시금 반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삼월 십일일 기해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이 재차양의 영역으로 넘어갔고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가 재현되면서 거래량도 평소보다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주가는 사만 팔천 원대 중반에서 출발해 오만 오천 원대 초반을 거쳐 오만 팔천 원대까지 약 십육 퍼센트 상승했고 알에스아이는 칠십오 선까지 올라 과매수 신호를 보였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한 뒤 몇 거래일 동안 밴드 외부에서 횡보하다가 밴드 중심선 쪽으로 천천히 되돌아오며 과열 상태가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전형적인 패턴을 연출했습니다. 사월 한 달간은 조정과 횡보가 교차했습니다. 주가는 오만 오천 원대에서 머물면서 육만 원 선 회복을 모색했고 거래량은 전체적으로 평균 이하로 유지되었으며 이동평균선들은 서로 좁게 수렴했습니다. 볼린저 밴드 폭도 점차 줄어들어 변동성 수축을 나타냈는데 이는 곧 이보다 더 큰 폭의 움직임이 뒤따를 것이라는 신호였습니다. 실제로 오월 중순 에이아이 메타버스 관련 호재가 시장에 알려지면서 주가는 육만 원 부근에서 재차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월 십오일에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상향 돌파하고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이 크게 팽창했으며 거래량이 랠리 구간 평균보다 약 일 점 팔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팔십 선을 넘어 과매수권에 진입했지만 이것이 오히려 시장의 신뢰도를 높이는 징표로 작용했습니다. 그 결과 주가는 육만 원에서 칠만 천육백 원까지 약 십구 퍼센트 급등했으며 이동평균선은 오, 이십, 육십, 백이십일 선이 모두 견고한 정배열을 보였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상단 밴드를 완전히 이탈했고 밴드 폭이 크게 벌어지며 추세가 더욱 과열됐음을 알렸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최고점 칠만 천육백 원을 찍은 뒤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며 단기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 주가는 육만 천오백 원 선까지 내려왔고 이 과정에서 거래량은 여전히 평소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양의 영역에서 약간 수축했지만 데드크로스로 전환되진 않았고 알에스아이도 과매수권인 팔십오에서 육십오 선 부근으로 하락하면서 과열 부담을 상당 부분 해소했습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 즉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약 육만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은 매우 긍정적이어서 이 지점에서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정리하자면 카카오는 지난 팔 개월 동안 네 차례에 걸친 랠리와 조정을 반복하며 뚜렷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왔습니다. 저점 확인 후 소형 골든 크로스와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stochastic의 전환 신호가 매수 타이밍을 제공했고 각 랠리 국면에서는 거래량이 반드시 동반돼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지금은 단기 과열 구간 조정이 진행 중이지만 육만 원대 초중반에서 다시 반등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자, 피피티 보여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안내 하나 하고 갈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예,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내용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시세 흐름과 이슈 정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앞으로 투자 방향을 결정하는 데 있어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이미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 안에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는 데 활용했던 핵심 전략들이 담겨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번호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단순한 전화번호처럼 보일 수 있지만 여기로 종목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추천 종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전략, 더 나아가서는 손실을 탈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플랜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종목 이름 하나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이건 실전에서 바로 활용 가능한 전략 중심의 정보들이에요. 그리고 문자 외에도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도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검색하시거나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은 똑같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굳이 전화 안 하셔도 되고요. 요즘 문자나 톡 한 번 보내는 거 오 초도 안 걸리잖아요. 그 오 초 투자로 본인의 계좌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이미지에서 보시면은 눈에 확 들어오는 빨간 글씨 있죠? 바로 수익 전략 정보. 이건 단순히 좋은 종목 알려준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서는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들어가는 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올 타이밍을 놓치면 수익은커녕 손실로 전환되는 게 순식간이죠. 그래서 이 전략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종목이 당이 급등한 다음에 조정을 받는 흐름이라면은 단순히 지금 사도 되나요? 라는 질문은 무의미할 수 있어요. 그때 중요한 건 이 종목의 전고점이 어디고 이탈하면 어디까지 빠질 수 있으며 반대로 반등 시에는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받을지 미리 체크하는 겁니다. 그걸 알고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 대응하는 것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수익과 손실의 경계선은 바로 이 전략에 달려 있어요. 또 하나, 손실 탈출 전략. 이건 특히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손절 시점을 놓치고 마냥 기다리기만 하시다가 결국 복구가 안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rebalancing하고 어떤 타 종목과 교체 매매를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비중 조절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는 게 바로 이 전략 중 하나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키워드, 주가 분석 전망, 손실 탈출 전략, 매수 매도 전략, 무료 추천 종목, 이 모든 게 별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특정 종목의 주가 흐름을 분석하고 그에 따른 전망을 세운 다음 해당 전망이 유지되는 조건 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고 이후에 매도는 어떤 조건에서 진행해야 하는지를 정리한 다음 그 안에서 손실을 본 경우에 대안 전략까지 짜는 거죠. 그리고 이걸 직접 적용해서 결과를 보여드리는 게 바로 이 오늘의 급등 주식에서 드리는 정보들입니다. 자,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이런 전략 유료 아니야? 맞습니다. 보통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대부분의 채널은 유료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정보는 제가 직접 분석하고 검토한 자료 중에서 무료로 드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걸 받아보시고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맞춰 활용하시면서 변화된 계좌를 경험하고 계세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건 단순히 이 종목 사세요가 아닙니다. 왜 이 종목을 봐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얼마나 들고 가야 하는지, 어디서 정리해야 하는지, 상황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 전 과정을 전략적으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영상에서 전부 다 담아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중 일부만 요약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이미지 꼭 기억해 두시고요. 지금 문자 한 통 혹은 카카오톡, 텔레그램 한 줄 보내는 게 어렵지 않다면 오늘 안에 꼭 한번 해보세요. 특히 요즘처럼 시장 방향성이 불확실한 시기일수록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경험 있는 분석가의 시각을 참고하는 것도 아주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이어서 피피티로 더 자세한 종목 분석과 실전 매매 전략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영상 중간쯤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나가시면 진짜 중요한 뒷부분 놓치시는 거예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을 기억하셨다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보세요. 거기서부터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피피티 자료 넘어가겠습니다. 카카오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지표를 상세히 분석해 보았는데요. 이번 두 번째 컷에서는 카카오의 비즈니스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주요 이슈들과 펀더멘털 변화를 짚어보고 이를 기반으로 향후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시나리오별로 전망해 보겠습니다. 카카오는 에이아이 플랫폼 고도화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라는 국내 최대 메신저 사용자를 활용해 카카오 아이, 에이아이 챗봇과 추천 엔진, 음성 비서 기능을 금융, 커머스, 모빌리티 등 전 사업 부문에 적용 중인데 일 분기 기준 에이아이 관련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특히 카카오페이와 연계된 에이아이 금융 비서가 소비 패턴 맞춤형 카드 추천, 개인 신용 관리, 자동 투자 저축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사용자당 결제 건수가 전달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거래액도 십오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에서는 에이아이 기반 경로 최적화가 호출 대기 시간을 평균 이십 퍼센트 단축시키며 운송 수익성을 높였고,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역시 에이아이로 사용자 취향을 정확히 파악해 클립샵 엔에프티 마켓 거래량이 일 분기에만 이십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연내에는 텍스트, 음성, 이미지, 영상까지 아우르는 multimodal 에이아이 출시가 예정돼 있어 플랫폼 내 체류 시간이 더욱 길어지고 그만큼 광고, 커머스, 금융 수익이 동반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 알앤디 비용이 일시적으로 늘고는 있지만 당사의 발표에 따르면 올해 말까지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비용은 매출의 팔 퍼센트로 안정화될 전망입니다. 금융 부문에서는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의 분사와 valuation 재평가가 핵심 이슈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스테이블 코인 파일럿 서비스와 해외 송금 기능을 테스트하며 작년 대비 사용자 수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으나 금융당국의 제도 확정 지연으로 아직 본격적인 수익화는 미흡합니다. 다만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면 간편결제 수수료 외에 가상화폐 거래, 송금, 디파이 서비스로 수익 다각화가 가능해지고 페이 가입자당 평균 매출도 현재 삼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로 상승할 여력이 큽니다. 카카오뱅크는 일 분기 말 기준 예, 적금 잔액이 사십오조 원을 돌파했으며 올해 예정된 유상증자로 자본 비율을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려 대출 한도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두 금융 계열사가 독립법인으로서 온전한 valuation을 받기 시작하면 카카오 본체 주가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것이고, 당사는 두 계열사의 지분 가치가 본체 시가총액의 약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콘텐츠, 미디어 부문도 카카오의 또 다른 성장축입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와 카카오페이지는 아이피 확장 전략을 가속화해 웹툰, 웹소설 원작의 영상화 판권 계약이 지난해 대비 삼십오 퍼센트 늘었고 멜론의 음악 구독자 수는 팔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특히 북미, 동남아 시장에서 카카오 웹툰 기반 드라마, 영화 프로젝트가 잇따라 제작에 들어가면서 글로벌 라이선스 수익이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성장해 콘텐츠 부문 매출 비중이 전체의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확대됐습니다. 물론 제작비 부담으로 또 콘텐츠 부문 영업이익률은 팔 퍼센트대에서 육 퍼센트대로 소폭 하락했지만 해외 판권, 굿즈 매출이 이를 상쇄하며 전체 수익성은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규제, 정책 리스크는 카카오가 늘 주시하는 변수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플랫폼 수수료 체계를 투명하게 바꾸도록 권고하고 있고, 방송통신위원회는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와 같은 금융 계열사와 플랫폼 간 데이터 연계에 대해 이용자 불이익 우려가 있다며 규제 강화 방침을 내비쳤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안도 국회에 계류 중인데 이용자 동의 절차가 강화되면 에이아이 학습용 데이터 확보가 다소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반면 금융위 기재부는 핀테크 육성 정책의 일환으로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를 추진 중이어서 이 또한 카카오페이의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플랫폼 규제 리스크와 핀테크 성장 지원 정책이 서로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므로 정책 변화의 세부 일정과 내용에 따라 단기 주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글로벌 확장 전략의 성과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말레이시아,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 세 개국에서 간편결제 서비스 출시 후 육 개월 만에 거래액 기준 시장 점유율을 십 퍼센트 이상 확보했고, 현지 은행과 제휴한 소액대출, 송금 서비스의 연체율은 일 점 오 퍼센트 내외로 안정적입니다. 한국어, 영어, 베트남어 에이아이 챗봇을 탑재한 커머스 플랫폼도 현지 유저들의 쇼핑 전환율을 국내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높여 연내 동남아 누적 사용자 삼천만 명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와 협력해 웹툰, 웹소설 원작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영상물 제작이 두 건 이상 확정되면서 콘텐츠 부문에서만 연간 오백억 원 이상의 로열티 수익이 예상됩니다. 재무 성과를 보면은 일 분기 연결 매출은 이조 팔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성장했고 영업이익은 삼천이백억 원으로 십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십일 점 사 퍼센트로 십 퍼센트 선을 유지 중이며 매출 총이익률은 삼십오 퍼센트대 초반입니다. 부채 비율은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안정적이며 순차입금 대비 이비아이티디에이 비율은 일 점 팔 배로 업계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현금성 자산은 일조 이천억 원 수준으로 에이아이, 콘텐츠, 핀테크 투자를 적극적으로 확대하면서도 재무 건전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향후 주가 전망을 세 가지 시나리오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플랫폼, 멀티모달 고도화와 금융 계열사의 제도화가 순조롭게 진행돼 이천이십육 년 연결 매출이 십이조 원, 영업이익이 일조 원을 돌파할 경우 본체 피이알 이십 배가 적용돼 주가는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사이에서 안정적인 상승 흐름이 예상됩니다. 둘째, 콘텐츠 아이피의 글로벌 라이선스 수익과 동남아, 미국 시장 확장이 가속화돼 이천이십육 년 콘텐츠 부문 매출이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넘고 해외 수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다면 영업이익 일 점 이조 원과 함께 구만 원 이상의 랠리가 가능할 것입니다. 셋째, 플랫폼 규제 강화나 금융당국의 스테이블 코인 제도 도입 지연, 글로벌 아이티 경기 침체가 동시에 발생해 매출 성장률이 연 십 퍼센트 이하로 둔화될 경우 영업이익이 팔천억 원 미만으로 쪼그라들며 주가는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 구간으로 하락할 리스크가 있습니다. 투자자분들께 드리는 네 가지 필수 체크 포인트는 첫째, 에이아이 multimodal 출시 시점과 사용자 도입률, 둘째, 카카오페이 뱅크의 제도권 진입 일정과 지분가치 재평가 속도, 셋째, 글로벌 콘텐츠 아이피 라이선스 계약 및 동남아, 미국 간편결제 시장 점유율 변화, 넷째, 공정위, 방통위의 플랫폼 규제 발표 일정과 구체적 내용입니다. 이 네 가지 변수를 면밀히 관찰하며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을 구사하시면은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카카오의 다음 랠리에서 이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그냥 흔한 광고 이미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는 생각을 조금 바꾸셔야 할 겁니다. 이 화면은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싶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중요한 포인트를 집약해 보여주는 요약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그림판으로 간단히 표시하면서 설명드릴 테니 눈여겨보시고 메모도 해두시기 바랍니다. 우선 상단에 빨간색 글씨 보이시죠? 제삼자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하시는 분들만 문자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이 문구는 단순한 안내 문구가 아닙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무분별하게 보내는 스팸이나 광고가 아니라 여러분이 원할 때만 정보를 받게 되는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연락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정보도 보내지 않는다는 건 그만큼 수신자 중심의 접근 방식이라는 겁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얼마나 드문 시스템인가요? 자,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화면 중앙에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첫 번째, 오늘의 시황 브리핑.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뉴스 몇 개 보고 종목 검색 몇 번 해보고 감으로 들어가요. 근데 그 감이라는 게 과연 시장과 얼마나 일치할까요? 결과는 대부분 고점의 물림입니다. 그런데 이 브리핑은 매일 아침 시장 흐름을 정확하게 요약해줍니다. 기관이 무슨 흐름을 탔는지, 외국인이 어디를 주목하는지, 이번 주 어떤 섹터가 중심에 설 것인지, 그리고 어떤 종목에 수급이 몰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하나로 정리돼서 옵니다. 이걸 매일 일 분만 읽고 시작해도 시장 보는 눈이 다릅니다. 그 다음 핵심 종목 요약 분석. 여러분, 종목이 하루에 얼마나 쏟아져 나오는지 아시나요? 상장 종목만 해도 이천오백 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가 그걸 하나하나 분석한다? 거의 불가능하죠. 이 분석은 그런 고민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제 기관이 매집한 종목이 있었는데 그게 전일 종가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혹은 최근 뉴스에 등장했지만 아직 충분히 주가에 반영되지 않은 이슈가 있는 종목이다. 이런 정보가 딱 정리돼서 옵니다. 단순히 이 종목 괜찮아요가 아니라 왜 괜찮은지, 어떤 근거가 있는지 그 핵심을 요약해주는 방식입니다. 이건 그냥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판단 기준을 키워주는 실전형 정보입니다. 세 번째는 보조지표 해석법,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이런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막상 실제 매매에 써먹으려고 하면은 잘 안 되죠. 왜일까요? 단순히 숫자만 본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의 알에스아이 수치가 단기적으로 과매수인지 아니면 장기 상승 추세에서 자연스러운 조정인지 이런 걸 함께 보지 않으면 그냥 헷갈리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 정보 시스템에서는 그런 걸 구체적으로 해석해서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알에스아이가 칠십오를 넘었지만 이 종목은 정배열 상태로 거래량이 지속 유입되고 있어, 추가 상승 여력 존재, 이런 식으로요. 실제 매수와 매도를 판단하는데 큰 도움이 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이 모든 정보가 구독자 전원에게 백 퍼센트 무료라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무료면 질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 며칠간 이 자료를 받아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웬만한 유료 리딩방보다 훨씬 밀도 있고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혼자서 하기 어려운 시장 요약이나 수급 추적 이런 부분들이 너무 체계적으로 돼 있어서 감탄했어요. 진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정보가 이 정도 수준으로 정리돼서 오는 게 무료라면 안 받아보는 게 오히려 손해입니다. 이제 하단을 볼게요. 눈에 확 띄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그냥 한 글자만 보내면 됩니다. 뭐냐고요? 정보 단어 하나만 보내면 별도의 가입 없이 광고성 유도 없이 바로 다음 날부터 정보가 전달됩니다. 그리고 오직 원할 때만 수신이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카카오톡 아이디와 텔레그램 채널도 있어요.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이라는 동일한 아이디로 운영되고 있고 각각의 플랫폼에서 동일한 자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단톡방 참여 유도나 별도 리딩방 가입 권유 같은 게 전혀 없다라는 점이에요. 요즘 그런 것 때문에 피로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건 진짜로 정보만 줍니다. 그것도 핵심만 아주 깔끔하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종목 사도 되나? 지금 매도해야 하나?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대부분이 뉴스나 종목 토론방, 유튜브 영상 등을 보면서 여기저기 떠도는 정보에 휘둘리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한 번이라도 계좌 장호가 빠져본 분이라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혹은 장중에 판단할 기준을 갖게 되는 것, 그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건 단순히 매매 팁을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매매 기준을 세워주는 겁니다. 어느 시점에 들어가고 어떤 기준으로 보조지표를 해석하고 뉴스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해주는 거죠. 이건 단순히 정보가 아니라 투자의 내비게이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받아보세요. 단 한 번의 문자, 정보 하나만 보내면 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 저장해 두셨다가 영상 끝나고 바로 문자 보내보세요. 시장이 혼란스러울수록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